안녕하세요, 세열입니다. 오늘 제가 밴드의 예나와 예나님과 교환을 했어요. 조금 푸짐하게 하기로 했고요. 어, 푸짐하게 하기로 했는데 진짜 큰 상자에 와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보여드릴게요. 너무 큰 상자에 와서 책상에 안 찍히더라고요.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바닥 정도 왔고요. 일단 있고요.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보다 많이 넣어주셨어요. 네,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먼저 보기인데, 음, 일단 먼저 보기를 보도록 하죠. 이제 아 근데 좀 이상한 게 진짜 wrapping지에다 엄청 예쁘게 싸주신다고 했는데 싸준다고 했는데 이렇게 그냥 하늘색 에이포 용지에 대충 왔네요. 이것도 떡매 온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저는 진짜 떡매에다가 wrapping지 그 까만 너구리님 거 보내드린, 보내줬는데 그래도 일단 온 거니까 어쩔 수 없겠죠. 일단 전곡을 볼게요. 세월이 언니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구라고 구치해주세요. 구라고 구독해주세요. 그럼 안녕 이라고 돼있는데 그럼 안녕 조금 예의 어긋난 그런 것 같고요. 일단 체크리스트 있는데 먹거리, 소량 굿즈, 예나의 사랑, 먼저 보기, 인스, 떡매, wrapping지, 화장품, 폰케이스, squishy, 액괴, 덤 두 개, 러브사랑, 카톡 밴드 세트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탈퇴를 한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연을 끊겠죠. 이제 음, 여기서 진짜 푸짐하게 왔어요. 이제 일단 예나의 사랑 왔어요. 고요. 자, 하나씩 체크를 할게요. 나공은 어, 그 뭐지? 먼저 체크해주고 나공은 음, 일단 물품 다 보고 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물품 전부 다 보고 보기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미션은 이렇게 있는데 미션 다 하실 건가요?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 유튜브 감독이 구독자들한테 욕하기. 꼭 한다고 했지. 그러니까 해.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거는 조금 하면 안 될 짓이니까. 아, 일단 이거는 없는 걸로 할게요. 장난친 것 같아요. 일단 이건, 이거 두 개가 왔는데 포장 없이 왔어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이언 인형이 왔어요. 제가 라이언이랑 squishy를 모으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일단 이거 squishy 냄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잠깐 맡아봤는데 저 완전 빨리, 빨리 올라오긴 하는데 좋아요. 여기 제일 위에 있던 먹거리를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진짜 예쁜 세일러문 동선 왔어요. 어, 엄청 잘 살려주네요. 이거는 나중에 어, 책상에 붙여놓을게요. 나중에 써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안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먹을 거 진짜 좋아하는데 잉? 뭐지? 아, 예나가 장난을 좀 많이 쳐서 잘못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성이 메모지가 많네요. 아, 일단 이거는 다시 넣어놓을게요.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안에 아무것도 없고 일단 스펀지 조금 전에 넣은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체크리스트에 먹거리는 안 왔으니까 X를 할게요. 굿즈가 왔어요. 열어볼게요. 음. 자, 굿즈가 오긴 왔네요. 이거는 그냥 이상한 글씨 써있는 쓰레기더미고요. 진짜 사기는 아니겠죠? 이런 쪽지와 육성재 포카와 그다음 이렇게 워너원 물품 세 개가 왔어요. 투명, 투명 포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투명 포카를 보내주네요. 이렇게 진영이랑 지훈이 이렇게 물품이었고요. 쪽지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 쓰레기 진짜 짜증나네요. 일단 다음 물품을 보도록 할게요. 인스가 왔어요. 아, 이건 또 포장을 어 미안해 예나야. 이게 진짜 사기는 아니겠죠? 사기는 안 돼. 아 진짜 씨. 아무것도 없고 쓰레기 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세일러문 동우선이 왔네요. 이거 말고 그냥 다 쓰레기예요. 아까 이거 있죠? 이거 자른 쪼가리를 넣어놨어요. 쓰레기가 없어서 만들었나 보죠 뭐. 다시 넣어주고 정리를 할게요. 네, 인스도 오지 않았어요. 다 오지 않았어요 지금. 지금 얘 사랑도 반만 온 것 같고요. 진짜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사기인 것 같고요. 원자복만 왔어요. 유일하게. 이건 떡매인데 진짜 약간 떡매 같아요. 왜냐면 이게 네모고 모양이 지금 약간 여기 무늬도 있어요. 음, 뭔가, 뭔가 떡매 같은데. 이것도 여기 밑에만 양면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 제가 떡매 종이 어디에다 쓰라준 거죠? 떡매 오십 장이래요 이게. 예나야 너는 이게 떡매 오십 장이니? 그냥 종인데 진짜 떡매도 안 왔어요. 하... wrapping지를 보도록 할게요. wrapping지는 이제 여기 좀 그거 한 거 보니까 아 예쁜 거 같겠죠? 어, 호빵맨도 왔어요. 얘랑 뭐야. 일단 이거 두 개는 잘 쓸게 예나야. 그리고 사기 좀 치지 마. 사기 치니까 기분 좋니? wrapping지 두 장 왔어요. 두 장. 저한테 오십 장인가 보내준댔거든요. 서로 십만 원 그 물품을 구-, 교환을 했는데 제가 진짜 어이가 없네요. 화장품 왔고요. 이것도 보나마나 사기일 테지만 제가 이게 진짜 엄마한테 부탁하고 부탁해서 사, 교환한 건데 포장도 더럽게 했네요. 그냥 스펀지 이거 뭐 화장할 때 쓰라고 넣었니? 화장할 때 할 때 넣어놨고요. 여기는 화장품이 좀 있네요. 노세범 많이 있어요. 이건. 이것도 제가 지금 이거 판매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예나한테 팔았었어요. 예나가 산다고 해가지고. 근데 저한테 다시 보내줬네요. 자기 돈만 날리는 거죠. 이것도 색깔은 예쁘네요. 근데 냄새, 냄새를 좀 맡아볼게요. 냄새 똥냄새 나요. 진짜 이거 두 개 다. 이거는 제가 진짜 판매하는 제품. 아, 뭘 넣길래 이상한, 진짜 이상한 냄새 나요. 진짜 똥냄새 같은. 일단 이거는 잘 챙겨놨어요. 써야 되니까 그래도. 화장품 왔고요. 폰 케이스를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왔네요. 이것도 과연 폰 케이스일지 궁금하세요. 이거는 투명 젤리 케이스네요. 제이 파이브 이천십육 년. 제 거예요, 제 거. 예. 일단 이거는 잘 간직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이제 스키지를 꺼내볼게요. 이건데 위에는 이미 누가 뜯었어요. 딱 봐도 예나겠죠?
짜증나. 그리고 스펀지 덩어리 두 개, 이거 하나 넣으셨네요. 이렇게. 진짜 이거 진짜 못 만들었어요, 완전. 이거를 다 싸가지고 다시 착, 이거 택배비를 착불로 해가지고 얘네한테 보내, 보내려고요. 왜냐면 이거 제가 가져가도 필요가 없잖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름이 안 써있어서 뜯어볼게요. 백 개가 많네요. 이거는 걔가 직접 만든 것 같은데. 이건 느낌. 이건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소장을 해야겠어요. 느낌 진짜 좋아, 이게. 일단 이거는 이것도 시중에 파는 거니까. 근데 얼마나 안 썼길래 이게 지금 손에 묻고요. 지금 잘 안 만져져요. 이렇게 묻어요. 일단 이것도 일단은 가지고는 있겠는데 일단 당분간 버려야겠어요. 덤을 두 개를 보내준다 했는데 하나만 있더라고요. 저한테 오히려 좋죠. 어차피 쓰레기인데. 어, 어, 진짜 이거 엄청 대충 붙여놨어요. 그냥 거의 걸치는 듯이 붙여놓고는. 자, 이것도 쓰레기네요. 제가 다 버려야 되죠? 아, 그 마지막에 보라 한 거 한번 볼까요? 여기 있네요. 어. 하, 진짜 이렇게 욕을 써놨고요. 그냥. 칼, 이거 카톡 탈퇴, 밴드 탈퇴의 의미가 바로 이거였어요. 사기인데 자기는 이미 탈퇴했으니까 자신을 찾지 마라, 이런 뜻이었어요. 진짜 짜증나. 진짜 씨, 짜증나. 진짜 씨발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 이런 애가 다 있어요 진짜. 아, 짜증나 진짜. 아, 그리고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사실 이거 조작이에요. 사실 이거 제가 이렇게 사기하는 거 한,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다 제가 만든 거고요. 어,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하고요. 어, 제가 연기가 좀 딸려서 보나마나 못했을 게 뻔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바이바이.